아, 이게 nasal spray인데 이거 너무 TMI인가? <laughs> 원래는 안 좋아했었는데 이게 nasal spray, 코 스프레이, 코 꽉 막혔을 때 쓰는 건데요. 이게 비행기 타면은 감기가 최근에 걸렸었으면 이제 귀 이렇게 컨디션 좀 안 좋아서 이제 코가 꽉 막혀 있으면 그게 엄청 팽창돼서 진짜 엄청 아프거든요. 그래서 코가 살짝 막혀 있으면 무조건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이걸로. 그래야지 공기가 통해가지고 팽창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항상 들고 다녀요. Nasal spray. 꿀팁이죠?
알레르기 비염이 있어서 필수입니다. 특히나 오늘같이 이렇게 스튜디오 촬영 지하에 올 때 무조건 갖고 와야 되고, 요새 강아지들, 고양이들 있는 카페에 많아가지고 강아지 만날 일이 있으면 하나씩 먹으면 너무 좋습니다.
저는 태국에서 파는 야돔이라고 하죠. 이게 굉장히 페퍼민트 향이 나는 건데 너무 졸리거나 피곤하거나 비염이 있을 때 이렇게 향을 맡으면 정신이 좀 맑아지는.